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 1차 시험 합격만을 목표로 제작된 내용입니다. CBT 복원문제 출제 내용을 추가로 반영해서 업데이트했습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과 고정 댓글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근로에 대해서 헌법에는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근로의 권리가 나와 있고요. 두 번째는 근로 3권이 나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합쳐서 근로기본권이라고 부릅니다. 이번에는 근로의 권리, 헌법 제32조에 있는 근로의 권리만 다룹니다. 모든 국민은 근로의 권리를 갖습니다. 국가는요, 사회경제적 방법으로, 그냥 하면 안 돼요. 지 맘대로 하면 안 되고요. 사회경제적 방법으로 근로자의 고용의 증진과 적정 임금 보장에 노력해야 돼요. 그래서 바로 최저임금제를 시행해야 됩니다. 최저임금제라는 단어도 헌법에 그래서 명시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근로기회 청구, 즉 취업 청구권 해고의 제한에 해당하는 근로기회 청구, 그리고 생활비 지급 청구권에 해당합니다. 근로의 주체는 당연히 국민이고요. 동시에 근로의 권리를 갖지만 국민은 동시에 근로의 의무를 지기도 합니다. 국가는 근로의 의무나 내용 조건에 대해서 이번에는 민주주의 원칙에 따라서 법률로 정해요. 권리는 사회경제적 방법, 의무는 민주주의 원칙입니다. 근로조건의 기준은 인간의 존엄성을 보장하도록 법률로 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 여자, 연소자, 국가유공자에 대한 명확한 언급입니다. 에 대한 보호 및 우대요. 자, 공통점은 이응에 다 점 두 개가 들어있어요. 여자, 연소자, 그 다음에 국가유공자요. 여자의 근로는 특별한 보호를 받고요. 차별받지 않습니다. 연소자의 근로도 특별한 보호를 받고요. 국가유공자, 상이군경, 전문군경 등 유공자의 법률은 유가족은 법률에 정하는 바에 의해서 우선적 근로기회를 받습니다. 우선적 근로기회를 받는 거예요. 자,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여자, 연소자, 유공자, 국가유공자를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헌법에는 명시되어 있지 않아요. 또 어딘가 고령자를 보호해야 된다, 장애인을 보호해야 된다, 생활무능력자, 산업재해자, 그 다음에 실업자들을 보호하는 법률은 있지만 이건 헌법에는 안 나와 있다고요. 그래서 헌법에 나온 사람, 그러면 오직 여자, 연소자, 국가 유공자입니다. 요거 시험 문제 출제가 많이 돼서 제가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근로의 권리의 주체요. 사람은 근로의 권리의 주체지만 법인은 근로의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없습니다. 외국인도 근로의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없어요. 다만 제한적인 근로의 권리, 특히 일할 환경에 대한 권리가 인정되기도 합니다. 헌법에서 권리와 의무는 별개의 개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근로의 권리와 의무도 별개의 개념이 아닌 겁니다.
헌법에 보장된 쟁의 행위에는 파업, 태업, 보이콧이 있어요. 근로자가 하는 쟁의 행위입니다. 자, 직장 폐쇄는요. 직장 폐쇄는 근로자가 폐쇄할 수 있는 거 아니죠. 사용자가 폐쇄할 수 있는 거예요. 직장 폐쇄는 사용자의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근로자의 쟁의 행위가 될 수 없습니다. 오답입니다. 노동법의 특징이요. 당사자의 실질적 대등의 원칙입니다. 그냥 1대1로 법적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대등할 수 있는 원칙, 바로 노사 대등의 실현이고요. 근데 시민법 원리를 수정한 겁니다. 약간 개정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시민법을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 그거를 실질적 대등이 될 수 있게 좀 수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수정된 내용은 소유권 절대의 원칙에서 상대의 원칙으로 바뀌었고요. 계약 자유가 아니고 계약이 공정한가, 계약 공정의 원칙으로 바뀌었고요. 과실 책임의 원칙이 무과실 책임의 원칙으로 바뀌었어요. 그 이외에 근로자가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는 것, 그리고 자유주의 체제의 유지 발전이 바로 노동법의 특징입니다. 근로기본권은 근로 3권과 근로의 권리를 합쳐서 말하는 겁니다. 근로의 권리와 근로 3권을 포함합니다. 근로 3권 혹은 노동 3권이요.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입니다. 근로자는 자주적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을 갖습니다. 근로 3권은 자유권적 성격과 동시에 생존권적 성격을 동시에 갖습니다. 하나만 자유의 근거를 두었다. 하나만 있죠. 생존이 없습니다. 이거 오답입니다. 생존권적 성격은 한마디로 먹고 사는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결권은 시민법하의 형식적 평등관계 시정하고요. 실질적 노사 대등관계의 형성을 목적으로 합니다. 아무래도 노동자들이 좀 약하죠. 그러니까 단체 행동권을 더 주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노동삼권은 근로조건의 유지와 개선, 그리고 근로자의 사회적 경제적 지위 향상을 목적으로 해요. 정치적 지위 향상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정치적이란 말이 들어가면 오답이에요. 근로자 개개인은 단체 교섭에 대해서 보유의 주체가 되지만 행사 단체 교섭 자체의 주체가 될 수는 없습니다. 개인은 단체 교섭의 그 결과를 보유의 주체니까 같이 누릴 수 있어요. 하지만 개개인에 가서 일일이 따로따로 교섭할 수는 없죠. 다 그래서 노동조합에 위탁합니다. 그래서 행사의 주체는 될 수 없습니다. 근로자 개인의 단결권과 노동조합의 단결권은 서로 불가분의 관계에 있지만 서로 의견이 다른 경우도 있죠. 대립하는 경우도 당연히 있습니다. 독일의 기본권은 단결권만 명시하고 있지만 여기에는 단체 교섭권 그리고 단체 행동권까지 포함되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이론 파트입니다. 교재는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2200여 개의 필요한 모든 문제를 주제별로 모았습니다. 이론서와 문제집을 한 권으로 완성한 문제 기반 학습지입니다. 이 한 권만으로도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근로 3권의 제한이요. 근로자는 근로조건 향상을 위해서 자주적인 단결권, 교섭권, 행동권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아무도 제한할 수 없는 절대적인 권리다 아닙니다. 이거 오답이에요. 근로 3권은 이러이러한 사유에 의해서 법률로서 제한될 수 있습니다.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그리고 공공복리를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 법률로서 제한될 수 있습니다. 공무원이요. 공무원인 경우 특히 집중하셔야 돼요. 공무원인 근로자는요, 법률이 정하는 자에 한해서, 즉 법률이 안 정해놓으면 이게 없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공무원인 근로자도 원칙적인 근로삼권을 가진다. 이거 오답이에요. 법률이 정해놓은 사람만 갖는 거예요. 혹은 공무원인 사람은 당연히 이런 걸 가진다. 이것도 오답입니다. 공무원은 법률이 정해놓은 자에 한해서 단결권, 교섭권, 단체 행동권을 갖게 됩니다. 사실상 노무에 종사하는 공무원이요. 공무원이지만 사실상 노무에 종사한다면 이 사람은 노동삼권이 인정된다. 이렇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근로 3권의 제한, 이번엔 주요 방위산업체입니다. 방위산업체는 국가안전보장의 경우에 해당되죠. 그래서 법률이 정하는 주요 방위산업체에 종사하는 그런 근로자의 단체 행동권입니다. 행동권은 법률에 정해진 바에 의해서 이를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거꾸로 뒤집어 얘기하면 행동권은 제한이 됐지만 나머지 단결권, 단체 교섭권은 제한할 수 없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법률에서 정하지 않으면 이것도 제한 못해요. 세 번째는 주요 방위산업체 종사자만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요, 단체 교섭권도 제한될 수 있다. 이거 오답이고요. 공익산업의 사업에 종사하는 자 제한한다. 오답이고요. 국영기업체 이것도 오답입니다. 당연히 제한한다. 이것도 오답이에요. 법률에 의해서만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될 거예요. 국가는 근로의 의무에 대해서는요, 민주주의 원칙에 대해서 법률로 정하고요. 국가는 사회적, 경제적 방법으로 근로자의 고용 증진과 적정 임금의 보장에 노력해야 됩니다. 국가는 최저임금제 실시해야 되고요. 여자의 근로는 고용, 임금 및 근로조건에 있어서 차별받아서는 안 됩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